키쌤과 함께하는 과학 시간 3학년 친구들 즐거운 시간인가요? 자, 오늘도 친구들의 즐거운 시간을 위해 선생님이 달려왔습니다. 어떤 이야기가 친구들을 기다리고 있나요? 짜자잔 짜잔! 자, 지표의 변화, 이번에는 변화하는 땅. 자, 땅이 변한대요. 어떻게 어떻게? 자, 그래서 진짜로 변화나 우리 운동장을 한번 살펴봅시다. 운동장에 흐르는 빗물, 이 빗물을 관찰하여 본다라는 거죠. 비가 오게 되면 운동장에 물길이 생겨요. 아, 잔디로 되어 있는 잔디 깔린 곳 말고요. 흙으로 덮여 있는 곳 말입니다. 모래가 깔려 있는 곳 말이에요. 자, 그곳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함께 들어가 봅시다. 선생님, 이것 보세요. 운동장에 흐르는 빗물을 한번 관찰해 보려고요. 비가 오는 날 운동장을 살펴봤거든요. 왕왕왕왕. 비가 오기 전에 운동장은 이렇게 그냥 아무것도 뭐 물길 이런 거 웅덩이 같은 거 없이 그냥 이런 모습이었는데요. 비가 오고 나니까 이게 뭐야? 없던 웅덩이가 생기고 없던 물길이 생겼습니다. 그렇죠? 비가 오는 운동장에는 다양한 물길 그리고 작은 웅덩이가 생겼더라고요. 뭐 물론 강물처럼 굵은 물길, 가는 물길도 볼 수 있고요. 여러 가는 물길이 또 큰 물길과 만나기도 하고 진짜 여러 가지 모습을 하고 있더라라는 겁니다. 근데 선생님, 선생님, 물이 고인 곳도 생기고요. 물이 흐른 자국도 생기고요. 또 돌이 있던 곳에는 또 돌이 뭘 쌓여 있던 곳, 돌이 덮여 있었는데 물이 흘러가지고 그 모습이 드러나기도 하고 돌을 이렇게 따라서 물길이 돌아서 나기도 하고 그렇죠. 흐르는 빗물이 흙을 깎아서 돌이 드러나기도 하고 흙이 쌓이기도 하더라라는 겁니다. 운동장의 모습, 어휴, 비 때문에 모습이 좀 달라졌네요. 선생님, 잔디가 잘 깔려있는 곳은 어때요? 자, 이 잔디가 깔려있는 운동장은 다르죠. 왜냐? 이 잔디, 이 식물의 뿌리가 흙을 움켜쥐고 있어요. 흙과 엉켜있기 때문에 흙이 잘 깎여서 옮겨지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곳 말고, 잔디 깔린 곳 말고 이렇게 흙으로, 모래로 덮여있는 운동장, 이곳을 살펴봐야 합니다. 자, 좋아, 좋아. 그러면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비가 오면 왜 운동장의 모습은 변하는 걸까요? 그러게. 비 왔다고 운동장 모습이 변하는 건 좀 이상하잖아. 비가 온다. 물, 하늘에서 내리는 비, 이 물이 흘러서 얘가 어떤 영향을 주는 게 아닐까. 자, 그런 생각을 하게 됐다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봤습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비, 그리고 운동장에 흐르는 빗물, 이걸 각각 비커에 담을 건데요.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담을 때는 흙이 튀어들어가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요. 우리는 그냥 하늘에서 내리는 빗물을 받고 싶은 거지 거기 흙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알았죠? 그대로 내리는 그대로 받아야 해요. 운동장에 흐르는 빗물을 모을 때도 주의할 게 있어요. 땅에 흐르는 빗물을 담을 때는 땅바닥에 흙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이걸 같이 푹 이렇게 푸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알았죠? 자, 이 운동장에 흐르는 빗물만 조심스럽게 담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우리는 이렇게 준비한 두 가지 종류의 빗물, 두 빗물을 거름장치로 걸러서 거름종이 위에 남아있는 것이 무엇인지 관찰해 볼 겁니다. 자, 어떻게 하나? 거름장치로 빗물을 거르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거름장치를 꾸며줘야죠. 그렇죠? 자, 그래서 거름종이, 동그란 거름종이를 한 번, 두 번 접어주는 거예요. 동그란 걸 한 번 접으면 이런 모습이 되겠죠. 이걸 또 한 번 더 접으면 이런 모습이 아이고, 이렇게 또 한 번 더 접으면 어떤 모습이 된다? 그렇죠. 이런 모습이 됩니다. 자, 이런 모습을 이렇게 딱 가운데로 이렇게 펼쳐주면요. 어떤 모습이 되죠? 네, 맞아요. 그러면은 고깔 모양이 되는 건데요. 이 고깔 모양으로 만든 다음에 물을 조금 묻혀서 깔때기 안쪽에 잘 붙게 해주세요. 그냥 두면요, 여기 쏙쏙 자꾸 빠져나와요. 깔때기에서. 그래서 물을 약간 묻혀주는 겁니다. 깔때기 끝에 긴 쪽이 비커 벽에 닿게 한 다음에, 자, 이렇게 해야지 비커 벽을 따라서 물이 이렇게 걸러진 물이 아래로 흘러내려가거든요. 자, 그런 다음 유리막대를 따라서 흘러내리도록 빗물을 조금씩 부어줍니다. 빗물도 한꺼번에 훅 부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 유리막대 위에다 이렇게 유리막대 따라 흐를 수 있도록 해주는 거예요. 빗물이 거름종이 위로 넘치지 않도록 주의해서 부어줄 건데요. 그 모습 조금 이따가 금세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 이 실험을 할 때 역시 조건 알아봐야죠. 우리가 알고 싶은 건 다르게. 그리고 실험 결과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것들은 같게 하자. 빗물의 종류, 장소에 따라 하나는 하늘에서 내리는 비, 하나는 운동장에 흐르는 빗물이죠. 그렇게. 자, 빗물의 종류는 다르게 해야 하는데 거름종이의 종류라든지 빗물의 양 등등등 실험 결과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모든 조건은 같게 합시다. 알았죠? 자, 그렇게 해서 준비한 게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 보세요. 깔때기에 거름종이 쏙쏙 들어가 있지요. 두 번 접어서 고깔 모양으로 만들어서 물 묻혀서 안에 쏙 붙어 있을 수 있게 해주고, 자, 여기 보세요. 비커, 이 깔때기 여기가 더 잘 보이나요? 깔때기의 끝 뾰족한 부분이 이렇게 비커 벽면을 딱 따라 이렇게 있도록 해줬어요. 그러면 물이 빠져나가서 또로로록 이렇게 흘러서 이렇게 벽면을 따라 흘러내리니까 툭툭 튀지 않을 겁니다. 자, 그리고요, 유리막대에다가 물을 부어준다 그랬죠? 유리막대를 따라서 흘러 들어갈 수 있게. 그렇게 하면 한꺼번에 훅 많이 들어가지 않고 막 튀지 않거든요.
자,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주니까 물은 빠져나가고 뭔가 다른 게 안에 있었다면 거름종이 위에 걸러지겠죠. 자, 다 빠져나간 다음에 거름종이를 살펴보니까 하늘에서 내리는 비에는 뭐 거의 없어요. 그렇죠. 걸러진 것이 거의 없는데 운동장에 흐르는 빗물, 이것 보세요. 진흙, 뭔가 이 진흙과 같이 매우 작은 모래알갱이가 보입니다. 그러네. 자, 그래요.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거른 거름종이에는 걸러진 게 거의 없고요. 운동장에 흐르는 빗물을 거른 거름종이에는 진흙과 매우 작은 모래알갱이가 남아 있었어요. 여기에 자, 이런 것들이 운동장에 흐르는 빗물에는 이런 것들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무엇을 얘기하느냐? 맞아요. 운동장에 흐르는 빗물. 하늘에서 내릴 때 이 빗물에는 뭐가 섞여 있지 않았는데 이 빗물이 운동장을 따라 흐르면서 운동장에 있는 흙을 깎아서 여기저기로 옮겨갔나 봐요. 그렇죠? 운동장에 흐르는 빗물은 주변의 흙을 깎아서 다른 곳으로 옮겨 나르네요. 아하, 그러니까 이 운동장에 흐르는 빗물이 이렇게 운동장의 작은 웅덩이, 물길 이런 것들을 만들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친구들 알았죠? 자, 운동장에 흐르는 빗물을 관찰해 봤어요. 키위쌤과 함께하는 즐거운 과학 시간, 우리는요, 지표의 변화, 그중에서도 변화하는 땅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선생님, 운동장에 흐르는 빗물을 보니까요, 이 물이 운동장을 막 변화시키던데요. 진짜로 이 지표가 변하는 거 맞나요? 보면 되지. 자, 그래서요, 우리는요, 물에 의하여 지표가 어떻게 변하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준비됐나요? 들어가 볼게요. 선생님, 제가요, 흙언덕을 만들어가지고요, 물을 한번 흘려보내 보려고요. 직접 만들어가지고 이거 흘려보내 보면은 정말 변하나 변하지 않나 알 수 있지 않나요? 알 수 있겠네. 자, 그래서 흙언덕을 만들어서 한번 물 부어볼 겁니다. 자, 그럼 한번 해보자고요. 쟁반위에다가 흙을 이렇게 언덕 모양으로 너무 꽉 차게 하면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죠. 가운데 부분에다가 쟁반 가운데다 흙언덕을 만들어주세요. 자, 그런데 위쪽에는 생모래를 뿌려줄 겁니다. 왜? 왜 위쪽에 생모래 뿌리는 거야? 왜요? 이 위쪽에 있는 모래, 이 흙이 깎여서 아래쪽으로 흘러내려가는 걸 볼 거거든요. 그러려면 색깔로 딱 보여주면 더 좋지 않나요? 색깔이 다르면 좀 좋지 않을까요? 그럼 더 잘 보일 거 아니야. 바로 그겁니다. 흙언덕에 왜 생모래를 뿌리느냐? 흙언덕의 흙이 깎여 아래로 이동하는 걸 확인하기 위해서요. 그렇죠? 생모래의 움직임을 관찰하면 흙의 움직임을 잘 알 수 있을 겁니다.
오케이. 자, 그럼 이제 부어봅시다. 흙언덕 위쪽에 천천히 물을 부어줄 건데요. 이때 생모래의 이동 모습 그리고 흙언덕의 변화를 관찰해야죠. 선생님, 근데 주의할 점 있지 않나요? 흙언덕의 위쪽에 물을 흘려보낼 때 주의할 점 당연히 있어요. 이게요, 최대한 이 언덕, 흙언덕에 가깝게 물을 부어줘야 돼요. 우리가 알고 싶은 건 이 흐르는 물에 의해서 이게 어떻게 되나라는 건데 너무 이렇게 뚝 떨어져 있으면 이 높이 차이. 자, 물이 떨어지는 힘 때문에 또 달라질 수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높은 곳에서 물을 부으면 물이 떨어지는 힘 때문에 흙언덕이 깎이니까 자, 여기서는요, 우리 어떻게 하자? 최대한 가깝게 하자. 이 떨어지는 힘이 영향을 주지 않도록 최대한 흙언덕과 물 부어줄 땐 가깝게 해서 하자라는 겁니다. 이 실험은 뭐에 의한? 그렇죠. 흐르는 물에 의한 흙언덕의 변화를 알아보는 실험이니까 흙언덕에 물을 부을 때는 흙언덕 바로 위, 최대한 가까운 높이, 최대한 가까운 높이에서 물을 부어서 이 물이 떨어지는 힘, 이거에 의한 영향은 거의 없을 수 있도록, 최소화할 수 있도록 합시다. 알았죠? 자, 그럼 해봅시다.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 자, 쟁반위에 가운데다가 흙언덕 만들고 생모래 뿌렸어요. 그리고 최대한 가까이 해서 물을 부어줍니다. 천천히. 물을 부을 때 이렇게 비커 높이 최대한 낮게 해서 부어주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gasps> 선생님, 이거 봐요. 위에 있던 생모래가요, 깎여가지고요, 아래쪽으로 막 흘러내서 운반되어져가지고 아래에 다 쌓여 있어요. 원래 처음에는요, 여기에 생모래 없었고 위에만 있었거든요. 그렇죠. 윗부분에서는 물에 의해서 흙이 깎이고 중간 부분에서는 윗부분의 흙이 아래로 운반되어지고 아랫부분에서는 물에 의하여 운반된 흙이 어떻게 되더라? 쌓이더라. 우리는요, 깎이는 건 침식, 쌓이는 건 퇴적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보니까 어떻게 되더라? 붓기 전에는 이랬어요. 세모 모양으로 산처럼 요렇게 여기만 이렇게 생모래 있는 거 보이죠? 자, 이랬는데 산처럼 생겼었는데 물을 붓고 나니까 한쪽이 무너져 내려가지고 이 생모래가 아래쪽으로 운반되어서 아래쪽에 막 쌓여 있습니다. 위쪽에서 깎이는 걸 우린 침식, 아래쪽에서 쌓이는 거 퇴적이라고 한다니깐요. 그래요. 흐르는 물은요, 윗부분은 깎아냈고 윗부분을 깎아냈고 깎아낸 흙은 물길에 따라서 운반되었죠. 가운데서 지금 운반되고 있는 모습인 겁니다. 운반되어서 어디 아랫부분에 쌓였어요. 깎이는 건 침식, 쌓이는 건 퇴적작용이라고 합니다. 알았죠? 자, 이때 어떻게 하면 좀 더 많이 흘러내려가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좀 더 많이 모양을 변화시킬까? 자, 그것도 생각해 봅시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물을 한꺼번에 엄청 많이 부어주세요. 그렇게 하면 훨씬 많이 쑥! 그렇죠. 이거 이 정도 기울기였는데 이거 선생님 기울기를 더 이렇게 심하게 해보세요. 그러면은요, 물 조금만 부어도 훅 많이 깎여 내려갈걸요? 그거죠? 흙언덕의 기울기가 급하면 급할수록 흘러보내는 물의 양이 많으면 많을수록 흙언덕의 모습은 훨씬 더 많이 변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요, 여기 나왔네요. 흙언덕의 모습을 많이 변화시키려면 어떻게 하자? 기울기는 급하게, 물의 양은 많이. 자, 그리고 사실 흙의 종류에 따라서도 모습은 다르게 변할 건데요. 그것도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자, 어때요, 친구들? 실제 물은 그럼 지표를 어떻게 변화시킬까요? 선생님, 지표가 뭐예요? 아이, 그건 알고 있어야죠. 땅의 겉면이 지표예요. 그렇죠? 지표는 땅의 겉면을 말하는데요. 실제로 뭐 바위나 돌이나 흙이나 이런 것들로 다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우리가요, 흙언덕에서 실험해 보니까 물 흘러가가지고 흙언덕의 모습이 변했죠. 실제 지표에서도 마찬가지다라는 겁니다. 지표는 땅의 겉면을 말하는데요. 바위, 돌, 흙 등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개울, 냇가, 강, 바다 전부 흐르는 물이죠. 자, 이렇게 흐르는 물은 지표의 돌 그리고 흙을 함께 실어 나릅니다. 자, 얘들이요, 깎아서 운반해서 아래쪽에 쌓아두고 이걸 한다는 거죠. 결국 지표의 모습을 변화시키는 건 누구? 흐르는 물. 이 흐르는 물이 지표의 모습을 변화시킨다라는 거예요. 아하, 흐르는 물. 개울, 냇가, 강, 바다 뭐 이런 여기에 있는 이런 흐르는 물들이 모습을 변화시킨다라는 겁니다. 실험을 통해서 이런 거 알 수 있었어요. 신나고 즐거운 과학 시간입니다. 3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우리가 함께할 내용 궁금하시죠? 지표의 변화, 그중 변화하는 땅. 네, 우리 이거 공부하고 있잖아요. 오늘은요, 강 주변 그리고 바닷가 주변으로 가볼 겁니다. 강 주변, 바닷가 주변의 지형 살펴보자고요. 친구들 모두 준비됐죠? 그럼 출발해 봅시다.
선생님, 강의 상류, 중류, 하류 지형이 다 다르다면서요. 그건 왜 그런 거죠? 에이, 우리 지금껏 공부했으면서 그거 모르면 안 되지. 중요한 건 뭐였나요? 바로 이 두 개의 작용이었습니다. 침식작용 그리고 퇴적작용이요. 지표의 바위, 돌, 흙 등이 깎여 나가는 건 침식작용. 그렇죠. 침식되어 깎인 것이나 잘게 부서진 알갱이들이 물의 흐름에 따라서 다른 곳으로 운반된 뒤에 쌓이는 것, 이건 퇴적작용이었어요. 자, 이것이 상류, 중류, 하류. 자, 이곳에 어디서 더 활발하냐, 어떤 작용이 더 활발하냐에 따라서 지형의 모습은 좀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건데요. 자, 이거 먼저 간단히 보고 살펴볼게요. 상류, 중류, 하류 비교해 보니까 실제로 침식작용은 상류에서 가장 활발했고, 자, 다 일어나긴 하는데 상류에서 가장 활발하더라. 퇴적작용은 하류에서 가장 활발했습니다. 돌 크기 보니까요, 상류에서 가장 컸고 중류가 중간, 하류쯤 가면 가장 작았고요. 강의 경사는 상류가 가장 급했지요. 진짜로 산 계곡 가장 가파르잖아요. 강의 폭은요, 위쪽 계곡은 좁다가 점점점 넓어져서 하류에서 가장 넓었고요. 그러다 보니 물의 양 역시 하류에서 가장 많았습니다. 자, 이걸 보니까 상상이 되죠. 어떤 모습일지. 흐르는 강물. 자, 이 강물 때문에 지형이 변화되었어요. 자, 산의 모습입니다. 여기 깊은 계곡에서부터 물이 흘러내려요. 이 위쪽을 우리는 상류라고 하고요. 중간쯤 이곳이 중류, 그리고 여기 바다와 만나는 이곳이 하류입니다. 먼저 상류를 볼게요. 우리 산으로 가서 계곡을 상상해 보세요. 어때요? 아, 물살은 급하고 물길은 좁지요. 맞아요. 강의 상류의 모습을 보면 물길의 폭이 좁고 경사는 아주 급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물도 아주 세차게 흘러요. 힘이 세죠. 어떻게 깎아 깎아 깎아내게 된다. 무슨 작용? 침식작용. 침식작용이 활발하게 일어납니다. 자, 이곳에는요, 커다란 돌, 모난 돌이 많았어요. 그런 것들이 침식작용에 의해서 막 깎이게 되겠죠. 열심히 깎여서 이제 아래로 아래로 내려갑니다. 점점 내려가니까 중류쯤 오니까 이제 물이 조금 약해지고요. 그리고 또 강폭도 조금 넓어졌어요. 경사가 그닥 급하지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막 내려오다가 자, 갑자기 좀 이렇게 천천히 가게 되겠죠. 그런데 말이죠. 이런 일이 생깁니다. 자, 이렇게 가다가 이쪽은 처음에는 똑같은 속도로 갔어요. 그런데 여기는 이만큼 돌아가야 되고 여기는 살짝 요만큼만 가야 돼요. 그래야지 같이 이렇게 쭉 흘러가죠. 그러다 보니 이쪽이 좀 더 세차게 물살이 세찰 것이고 여기가 조금 더 천천히 좀 더 약하겠죠. 그러다 보니 이쪽은 자꾸 깎이고 이쪽은 자꾸 쌓여요.
깎이고 쌓이고 깎이고 쌓이고 하다 보니 어떻게 된다? 구불구불구불. 자, 그렇죠. 모양이 구불구불구불해지게 됩니다. 실제로요, 중류가 되면 구불구불한 강의 모습을 많이 볼 수 있고요. 이때, 자, 위에서부터 커다란 돌, 모난 돌들이 물살이랑 같이 물과 함께 운반되어 오면서 서로서로 부딪혀서 서로 막 여기저기 쿵쿵쿵 부딪히다 보니까 쪼개지고 깨지고 가장자리 모난 부분도 동글동글하게 깎이게 돼요. 그래서요, 중류쯤 오면 작고 둥근 자갈이 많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류로 내려왔더니 와, 넓어졌지요. 강폭은 점점점 넓어서 진짜로 우와, 이제 물도 아주 천천히 흐릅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힘이 약해졌어. 그렇죠. 열심히 운반되어 가지고 오던 뭐 이런 돌멩이나 뭐 작은 자갈들, 뭐 흙들 이제 진짜 작아져서 모래알갱이처럼 됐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런 것들 이제 더 이상 힘이 없으니까 내려놔야죠. 그래서 이곳에서는 무슨 작용? 퇴적작용이 활발하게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자, 넓어요. 그리고 이곳에는 이제 고운 흙, 모래가 많습니다. 깎이고 쪼개지고 깨진 상태로 자꾸 그렇게 쪼개지고 깨지고 이렇게 또 다듬어지면서 아래로 자꾸 자꾸 쓸려 내려왔으니까 이렇게 작은 알갱이로 변해버린 거지요. 친구들 어때요? 이제 알았죠? 상류, 중류, 하류. 왜 지형이 다른지 이해가 되셨죠? 자, 강 살펴봤습니다. 이제 바다로 가자고요. 자, 바닷가. 바닷가 역시 다양한 지형이 있습니다. 바닷가의 다양한 지형. 이건 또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까요? 바다에서도 역시 침식 퇴적. 자, 이 작용이 일어나겠죠. 바닷가에서는요, 누가? 파도가 깎아냅니다. 그리고 또 쌓아둡니다. 파도의 침식작용, 그리고 퇴적작용. 이 침식작용과 퇴적작용에 의해서 다양한 지형이 만들어지는데 당연히 시간은 아주 오래 걸리겠죠. 자, 그러면 우리 침식지형 그리고 퇴적지형 살펴봅시다. 깎아내는 것. 파도가요, 자꾸 깎아요. 파도가 자꾸 철썩철썩 찌다 보니까 어떻게 된다? 육지가 깎여 나가서 가파른 절벽이나 동굴이 생기게 된다라는 거죠. <gasps> 아하, 그렇구나. 그래서 만들어진 절벽. <gasps> 와우, 멋있죠? 자, 이렇게 계속 파도 치다 보니까요, 동굴도 만들어졌습니다. 멋있죠? 자, 우린 이런 걸 해식 절벽, 해식 동굴이라고 얘기해요. 바다 쪽으로 튀어나와서 파도가 거센 부분에서 이런 침식작용이 활발하게 일어난다라는 거죠. 이런 거예요.
자, 이런 겁니다. 파도가 철석철석 치는데 좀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와 있는 부분도 있을 거고, 육지가 그렇죠. 안으로 쑥 들어가 있는 부분도 있을 거예요. 세게 세게 튀어나온 부분은요, 힘센 파도를 그대로 맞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깎이게 되겠죠. 점점. 그래서 절벽이 만들어지고 동굴이 만들어져요. 자, 여기서 막 다 깎이게 되니까 여기에서 뭐 깎아낸 이런 알갱이들, 파도는 얘들도 함께 같이, 자, 이런 알갱이들 같이 가지고 옵니다. 같이 가지고 오는데, 자, 이거 힘차게 들고 오다가 여기 좀 오니까 힘이 약해져요. 왜 이렇게 멀어? 힘이 약해집니다. 안으로 들어오다 보니까 처음에 세던 힘이 점점점 약해져요. 그럼 가지고 있던 것들도 어떡할까요? 아, 이거 무거워서 더 이상 못 들고 가겠는데 내려놔야겠죠? 그렇게 해서 여기다 다 내려놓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모래사장이 만들어지게 된다는 거죠. 여기 데리고 와서 내려놓고 가니. 자, 그래서 우리 여기서 해수욕도 하고 해수욕장 같은 게 바로 이런 거예요. 퇴적지형! 그래요. 여기서 만들어지는 게 퇴적지형입니다. 흙이나 모래가 많이 쌓여서 넓은 땅이 펼쳐진 모래사장이나 갯벌. 자, 이런 것들이 퇴적지형이 되겠는데요. 이런 모래사장이라든지 갯벌의 모습 보세요. 육지 쪽으로 들어가서 파도가 세지 않고 물살이 느린 부분 있죠. 침식은 바다 쪽으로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었다면 퇴적지형은 육지 쪽으로 들어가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파도가 약하잖아요. 그렇죠? 자, 이곳에서는 어떤 작용? 네, 퇴적작용이 활발하게 일어납니다. 침식, 퇴적. 아하, 알았죠, 친구들? 자, 그래요. 선생님이 금방 얘기했던 걸 좀 더 보기 좋게 정리해뒀네요. 바닷가 지형이 계속 계속 변하고 있는 이유를 얘기했습니다. 자, 육지가요, 튀어나와 있는 부분은 절벽이 만들어진다 그랬어요. 동굴이 만들어진다 그랬어요. 그렇죠? 안으로 쑥 들어가 있는 부분은 파도가 약해서 해수욕장이나 갯벌이 만들어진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게요, 한번 만들어지고 끝! 아니에요. 계속 오랜 세월에 걸쳐서 계속 계속 일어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형은 계속 변하게 되겠죠. 바다 쪽으로 이렇게 돌출된 곳에서는 파도에 의한 무슨 작용? 침식작용으로 지표가 계속 계속 깎일 거고, 육지 쪽으로 들어간 곳은 어떨까요? 흙이 쌓이는 퇴적작용이 활발하게 일어나니까 계속 계속 쌓일 겁니다. 그러다 보니 오랜 시간에 걸쳐 계속 변한다라는 거예요. 여기는 자꾸자꾸 깎여서 처음에는 여기 있던 절벽이 좀 더 안으로 들어가게 되고, 그렇죠? 자, 점점 안으로 들어가게 되고 나중에 여기도 또 이 안쪽에서 안쪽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었는데 여기 쌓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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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 점점점 밖으로 나오게 되고, 뭐야? 처음에는 이렇게 생긴 지형이었는데 점점 안으로 밖으로 하다 보니 나중에는 어이구 이러다 이거 그냥 일자 지형 돼버리겠네? 자, 이런 식으로 변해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변하다 보면 또 다른 곳에 절벽이 생기고 다른 곳에 모래사장이 생길 수도 있겠죠?
자, 이렇게 우리 강 주변 그리고 바닷가 주변의 지형까지 살펴봤습니다.